저는 한때 이 동네에서 제법 알아주는 사업가였습니다. 큰 집에 외제차까지 몰고 다녔죠. 화려한 모임에서 사람들이 제게 고개를 숙여 인사할 때면 기분이 좋았어요. 돈이 흘러넘쳤고 가족들도 넉넉하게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 성공의 뒤편에는 어두운 그림자가 있었어요. 저는 바람을 피우고 있었습니다. 사업 때문에 바쁘다는 핑계로 집에 늦게 들어가며 다른 여자와 시간을 보냈죠. 성공한 남자라는 허영심이 저를 그렇게 만들었나 봅니다. 그런데 어느 날 큰아들 준호가 그 모습을 목격했어요. 제가 그 여자와 함께 있는 것을 본 거죠. 준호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아들과 눈이 마주쳤을 때 온몸이 얼어붙었어요. 준호는 아무 말 없이 돌아섰습니다. 그날 밤 준호는 어머니에게 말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저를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졌죠. 실망과 분노가 섞인 차가운 눈빛이었습니다. 겉으로는 화목해 보였지만 가족 사이의 균열은 그때부터 시작됐어요. 저는 그 사실을 모른 척했습니다. 성공에 취해 무리한 투자를 계속했습니다. 더 큰 사업을 벌이려다 빚을 냈죠. 그런데 경기가 나빠지면서 모든 게 무너져 내렸어요. 거래처들이 하나둘씩 발을 뺐고 자금 회전이 안 됐습니다. 빚 독촉 전화가 하루 종일 울렸어요. 외제차는 압류당했고 큰 집도 경매에 나왔습니다. 가족들의 생활이 팍팍해지자 집안 분위기가 싸늘해졌죠. 아내 영숙이가 한숨을 내쉬며 말했어요. 내 젊음 다 바쳐 뒷바라지 했는데 남은 게 뭐냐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자식들도 서로 원망하기 시작했어요. 둘째 미영이는 큰오빠 때문에 결혼도 미뤄야 한다고 불평했죠. 저는 체면 때문에 가족들 앞에서 허세만 부렸습니다. 내가 다시 일어날 거라고, 곧 좋아질 거라고 큰 소리 쳤어요. 하지만 속으로는 절망뿐이었죠. 밤마다 잠 못 이루며 천장만 바라봤습니다. 과거의 잘못들이 주마등처럼 떠올랐어요. 온 가족이 모여 빚 문제를 놓고 회의를 했습니다. 분위기가 험악했어요. 모두들 서로를 탓하며 목소리를 높였죠. 저는 여전히 괜찮다고 해결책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때 준호가 벌떡 일어나더니 소리쳤어요. 아버지가 우리한테 그렇게 큰 소리칠 자격이 있느냐고, 자신이 다 봤다고 했습니다. 아버지가 다른 여자랑 있는 거 말이죠. 순간 온 집안이 조용해졌어요. 영숙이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미영이와 막내 수진이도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죠. 저는 변명을 해보려 했지만 말이 안 나왔어요. 영숙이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정말이냐고, 언제부터였냐고 말이에요. 저는 결국 고개를 숙였어요. 미안하다는 말밖에 할 수 없었습니다. 가족들의 시선이 비수같이 날카로웠어요. 불신과 원망이 최고조에 달했죠. 저는 견딜 수 없어서 집을 뛰쳐나왔습니다. 공원 벤치에 앉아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 중얼거리며 눈물을 흘렸어요. 집에 돌아갈 면목이 없어서 동네 노인 복지관에서 잠을 청했습니다. 관장님이 사정을 듣고 봉사활동을 제안해 주셨어요. 빚은 막을 수 없지만 적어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싶었습니다. 고장난 의자를 수리하고 배식 봉사를 했어요. 손재주는 아직 쓸만했거든요. 어르신들이 고마워하시는 모습을 보니 오랜만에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돈을 위한 일이 아니라 진심으로 사람을 위한 일이었죠. 어느 날 막내 수진이가 복지관 앞을 지나다 저를 봤어요. 깜짝 놀란 표정이었습니다. 수진이가 왜 이렇게 사는 걸 선택했느냐고 물었어요. 저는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사람들 속이는 사업은 망했지만 적어도 이제는 진짜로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싶다고 말이죠. 수진이가 눈물을 흘리더니 형들에게 사실을 알리겠다고 했어요. 그 모습이 고마웠습니다. 수진이 덕분에 다시 가족이 모였습니다. 분위기는 여전히 어색했어요. 영숙이는 저를 쳐다보지도 않았고 준호도 고개를 돌렸습니다. 저는 진심으로 사과했어요. 내가 젊을 때는 돈과 성공이 전부라고 생각했다고, 하지만 이제 남은 건 가족뿐이라고 말했습니다. 바람핀 것도 사업 망친 것도 다 제 잘못이라고 고백했어요. 영숙이가 배신감과 분노 속에서도 제 눈물을 받아들였습니다. 30년을 함께 산 정이 있다고, 다시는 그런 일 없다고 약속하라고 했어요. 저는 무릎을 꿇고 약속했습니다. 준호도 오랫동안 참았던 분노를 터뜨린 후 결국 울면서 화해했어요. 아버지를 미워하고 싶지 않았다고, 그냥 실망스러웠다고 말했습니다. 몇 달이 지난 지금 빚은 아직 남아있지만 소박한 밥상에서 다 같이 손을 잡고 식사합니다. 제 주름진 얼굴에 미소가 번지고 가족들의 따뜻한 웃음이 집안을 가득 채워요. 이게 진짜 행복이구나 싶습니다.